<clears throat> 23절부터 27절입니다. 마태복음 8장 23절부터 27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배에 오르심에 제자들이 따랐더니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으되
예수께서는 주무시는지라. 그 제자들이 나와 깨우며 이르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떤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아멘. 자, 서기관뿐만이 아닙니다. 병고침 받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둘러싸고 예수님을 따르겠다라고 외쳤습니다. 그 대표되는 사람이 서기관이었는데요. 또 서기관이 말하자마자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난 머리 둘 곳이 없다. 그때 또 했던 얘기가 뭐냐면 제자였습니다. 이야기가 점점 어디로 지금 방향이 흘러가고 있냐면 병든 자, 무리들, 그 다음에 제자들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그 제자들도 한 명이 뭐라 그랬냐면 아버지를 장사하고 나서 예수를 따르게 하옵소서. 그때 예수님 냉정하게 혈육을 말하고 있죠. 죽은 자는 죽은 자가 장사를 할 것이다. 이렇게 짧게 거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을 배를 태워서 예수님과 같이 건너편을 건너갈 때 일어났던 말씀이 23절부터 27절 말씀입니다. 먼저 바다라고 하는 말에 히브리어 얌이라고 하는 단어는요, 아랫물입니다. 아랫물, 아랫물, 아랫세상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오늘 본문의 헬라어 림네는 호수라는 말도 있고 물 웅덩이라는 말도 있고 계시록 19장 20절에는 불과 유황으로도 해석됩니다. 심판으로 해석됩니다. 그게 바로 바다입니다. 그러니까 바다는 겉으로 봤을 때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사실은 우리가 진짜에 거하지 않으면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의 상태를 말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상태, 우리 마음의 상태, 우리 영혼의 상태를 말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를 들어서 율법은 나쁜 게 아니죠. 율법은 나쁜 게 아니에요. 우리가 도덕도 윤리도 또 규범도 사회법도 나쁜 게 하나도 아닙니다. 다 좋은 거예요. 근데 그것을 지켜라가 우리에게는 의가 되지 않죠. 그렇죠? 네. 그 율법 때문에 때로는 도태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율법 때문에 때로는 밀려나는 사람도 있습니다. 율법이 모든 영혼을 구원할 수 있는 의는 없습니다.
복음만이 저와 여러분들, 십자가만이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제가 이 말씀 드리냐면 율법이 나쁘다고 말씀드린 게 아니라 율법에도 한계가 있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사람의 모든 것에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우리 안에, 마음 안에 우리의 한계들을 얼마나 많이 쌓아놨는지 모릅니다. 그것이 바다처럼 가라앉아 있다가 이것이 이제 어느 순간 뭐가 되면요, 바람을 만나면 뭐가 되죠? 이것이 노을이 되는 거예요. 노을이 뭐냐면 너울입니다. 너울. 큰 파도를 말해요. 물결, 파도, 광풍, 풍랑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너울이 돼서 그들을 공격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네. 자, 우리가 나병 환자를 통해서 봤죠. 나병 환자에게는 뭐가 가라앉아 있었죠? 우리가 쭉 말씀 나눴잖아요. 성경에 나병하면 뭐가 떠오르죠? 첫 번째, 반역자들, 미리암이라든지, 그렇죠? 예. 이런 반역의 문제. 그 다음에 부정하다, 부정하다 외쳤죠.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은 단절된 삶을 살죠. 이게 바로 나병하면 떠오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병 환자는 뭘 말하고 싶은 거냐면 우리 안에 가라앉아 있는 하나님을 반역했던 것들, 하나님을 떠나서 죄 가운데 있었던 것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과 단절돼서 영원히 나로밖에 살 수밖에 없었던 것이 우리 안에 가려져 있는 거예요. 그게 중풍병, 나병 환자 똑같아요. 나병 환자도 원수, 이방인, 그리고 중풍병의 특징이 뭐라고 그랬죠? 머리와 몸이 단절되어져 있는 상태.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들. 열병은 뭐예요? 겉으로는 장티푸스나 콜레라나 이런 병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열병이 생기는 거잖아요. 내 안에 뭐가 장악하고 있다는 뜻이냐면 사단과 죄가 장악하고 있다는 뜻인 거예요. 그러니까 장모, 여자가 여자를 낳을 수밖에 없는. 그건 이제 이스라엘에게는 저주잖아요. 여자가 여자를 낳는 것은. 여자가 누구를 낳아야 돼요, 여러분들? 여자가 아들을 낳아야 돼요. 이건 무슨 말하는 거냐면 생리적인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를 낳는 자가 돼야 돼요. 저와 여러분들은 나라고 하는 또 다른 자를 낳으면 안 돼요. 나라고 하는 것을 열매 맺으시면 안 돼요. 근데 이런 것들이, 이런 열병과 중풍병과 나병이 우리 안에 가만히 가라앉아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느 날 큰 바람을 만나고 물결을 만나면 이게 너울이 돼버립니다. 이 너울이 얼마나 컸는지 지금 이 사람들이 막 여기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던 거예요. 자, 지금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단순하게 예수가 그 배에서 풍랑을 꾸짖으시니까 잠잠해졌더라를 어디로 갖고 와야 되냐면 우리 마음바다를 갖고 오셔야 돼요. 우리 마음이 얼마나 넓은 바다입니까? 이 넓은 바다에 그런 불신앙과 죄악이 가라앉아 있었다가 이것이 어느 날 어떤 사건에 의하면 이것이 어떨까요? 풍랑을 이루는 이 사단의 통로가 될 수밖에 없겠죠. 에베소 4장 14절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말씀과 성령의 충만한 그 영적인 싸움의 승리에 대한 이유가 뭐냐면 가만히 있으면 뭐가 밀려오게 돼 있어요, 내 안에요. 계속 우리 바닷가에 보면 쓰레기가 밀려가잖아요. 그렇죠? 그게 가라앉아 있던 것들이 이게 밀려오는 거잖아요. 반대로 말하면 우리도 마찬가지고요. 우리도요, 계속 세상 교훈, 세상 풍조가 계속 우리 안으로 들어와요. 우리를 힘들게 하는 건 뭐죠? 문제가 아닙니다. 사람이 아닙니다. 그 문제를 문제로 보게 만든 내 안에 들어와 있는 뭐예요, 여러분들? 교훈과 풍조가 내 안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는 문제도 문제가 안 돼요, 사실은. 정말입니다. 우린 문제도 문제가 안 돼요. 근데 그 문제를 문제로 볼 수밖에 없는 교훈이 내 안에 밀려 들어와 있는 거예요. 이게 어느 순간 뭐가 되냐면 나를 요동하게 만든다고요. 그래서 에베소서 14절 다시만 읽어드리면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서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날마다 말씀 속으로 복음 속으로 들어가야 되는 것은 뭐냐면 가만히 그냥 드라마 한 편 볼 수도 있었고 사람과 대화를 나눌 수 있었고 그런 것들이 나에게는 풍조로 밀려 들어와 있는 거예요. 풍조로. 그것들이 가만히 가라앉아 있는 거예요. 솔로몬이 말년에 여자들 많이 들였을 뿐인데 뭐가 들어왔어요? 가만히 다른 풍조가 들어왔어요. 그것 때문에 이스라엘은 두 조각이 나버려요. 그렇죠? 또 바울이 가는 데마다 전도 역사가 엄청 일어났어요. 전도가 안 된 곳이 있었어요. 아덴. 거기 철학자들이 스토아 뭐 이런 철학들이 들어와 있어가지고요. 뭐가 이해가 안 돼요? 영과 부활이 이해가 안 돼요. 이게 가만히 들어. 우리가 가만히 있잖아요. 가만히 뭐가 들어와요? 복음만 믿을 수 없는 상태로 우리 안에 가만히 들어와요. 이거를 지금 성경에서는 바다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 바다가 노을이 돼버리는 거예요. 어떤 사람에게는 어떤 문제로, 어떤 사람이 여러 가지 일들로 노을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오늘 제자들은 뭐가 문제가 되냐면 24절에 보니까 바다에 큰 노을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을 때 누구는 주무시는지라? 예수께서는 주무시는지라. 그러니까 25절에 그 제자들이 나와 깨우며 이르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거든요. 여기 이 말이 참 재밌는 말이에요. 누가 주무시고 계세요? 예수가 주무시고 계세요. 지금 예수는 물 위를 걸어서 걸어가기 때문에 물 위를 걷는 자가 아니라 주무시면서도 물 위를 걷는 자예요. 모든 사람은 너울이 일어나면 뭐에 붙잡히게 돼 있어요? 그 보여지고 들려지고 느껴지는 노래 우리 마음과 생각이 묶이게 돼 있어요. 근데 예수는 그 노을이 예수를 붙잡을 수가 없어요. 바다가, 풍라가, 교훈이, 세상 교훈이, 보여지고 들려지고 느껴졌던 교훈이 예수를 움직일 수 없어요. 예수는 주무세요. 아멘? 예수는 평안하신 거예요. 예수는 잠잠하신 거예요. 근데 누구의 마음이 지금 너울치고 있는 것이죠? 제자들의 마음이 너울치고 있다는 것을 우리 이 이야기를 통해서 엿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어떻게 보면요, 실제로 예수님의 잠과 제자들의 영적인 뭐라 해야 될까? 기절. 잠이라고 말하기는 좀 아쉽고 기절되어져 있는 거예요. 지금 사실은 누가 자고 있는 거냐면 제자들이 자고 있는 거예요. 제자들이. 죽은 자도 살릴 수 있는 그분, 병자들도 고칠 수 있는 그분, 그분이 지금 어디에 타고 있다는 것이 잊고 있는 거예요. 우리 배에 타고 있다는 것을 지금 제자들은 잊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진짜 자고 있는 자는 예수님이 아니라 제자인지도 몰라요. 그때 제자가 뭐라고 그러냐면 예수님을 깨우면서 이랬을 때 우리가 큰일 났습니다 하면서 예수를 깨웠거든요. 이 깨운다라는 에게이레라는 단어가 여러분 그동안 우리가 말씀 많이 나왔지만 부활하다라는 단어예요. 일어나라는 뜻이. 예수님을 깨우다라는 얘기가 일어나다 또는 부활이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뭘 요구하시냐면 저와 여러분들이 사실은 예수가 잠자는 게 아니라 우리의 믿음이 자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믿음이 깨어나길 원하면 우리의 믿음이 깨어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예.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믿음이 일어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여러분 참고로 말씀드리면 히브리라는 단어가 강을 건너간 자라는 뜻입니다. 이 말은 저와 여러분들이 영적인 히브리인들이잖아요. 우리는 강을 건너가야 돼요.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요단강이 됐던 홍해가 됐던 보이지 않는 세상 풍조에 밀려와 있는 이 세상의 죄악의 바다를 우린 똑같이 지금 배를 타고 건너가고 있는 거예요. 교회라는 방주의 배, 그렇죠? 성전이라고 하는 이 테바라고 하는 배에 우리는 올라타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한 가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뭐냐면 이 배의 주인은 누구라는 거 잊지 마셔야 돼요. 예, 배뿐만이 아니라 이 모든 바다와 이 모든 바람과 이 우주 만물의 주인이 누구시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지금은 사실은요, 예수가 잠자는 게 아니에요. 누가 잠자고 있는 거냐면 제자들이 잠자고 있는 거예요. 뭐 때문에요? 밀려오는 파도와 물결 때문에 그들의 믿음이 기절해버린 거예요. 오늘 우리의 믿음이 열려지는 은혜의 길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근데 참 재밌는 것은 뭐냐면요, 예수께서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셨습니다. 그렇죠? 꾸짖으셔서 그 바다와 바람을 잠잠게 하셨는데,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 꾸짖으시는 것이 바람을 꾸짖는 것도 되겠지만 또 누구를 꾸짖는 것도 될까요? 그 제자들의 마음을 꾸짖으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맨 마지막에 제자들이 뭐라 그래요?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도 바다도 잠잠하게 하느냐. 이게 결론이에요. 여러분 오늘 우리 마음의 바다를 잠잠하게 하시는 그 예수님의 이 꾸지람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 마음속에 들려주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아멘. 그렇게 오늘 하나님의 음성 듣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저는요 오늘 말씀 받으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오늘 이 노을이 준, 이 너울이 준, 이 바다와 풍랑이 준 교훈이 무엇일까? 이거였어요. 교훈이 뭘까?
우리가 가다 보면 이제 노을도 있고 풍랑도 있고 파도도 있고 너울도 있겠죠. 그때 여러분 이거 아십니까? 이 당시에 이 배가 움직이려고 하면 모터보트가 아니니까 뭐가 있어야 되죠? 바람이 없으면 배는 갈 수가 없죠. 그 여러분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이 보실 때는요, 그 바다는, 그 바람은 저와 여러분들을 건너편으로 건너가게 만드는, 광야를 건너서 가나안 땅으로 이끌게 만드는 하나님의 도구인지도 몰라요. 예. 근데 우리는 그 노을이란 말이 우리에게는 너울이지만 바다의 파도이지만 바람도 되어지고 물결도 되고 풍랑도 되거든요. 이게 다 노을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바다에 놀라고 바람에 놀라지만 그 놀라는 것들이 우리를 어디로 가게 만든다? 건너편으로 가게 만든다. 오늘 우리의 믿음이 일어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예. 여러 가지 정말로 오늘 저는 이 말씀 준비하면서 사실은 우리에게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은 우리는 바깥에 있다고 생각할 때가 많거든요. 근데 사실은 우리 안에 불어오는 그 너울이 내 안에 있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거. 그래서 내 안에 있는 이것들을 깨워내야지만이 저와 여러분들은 건너편으로 건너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타고 있는 배의 항해자는 저와 여러분이 아니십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오늘 그 그리스도가 그리스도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결론이 뭐죠? 아까 우리 말씀드렸던 것처럼 머리 둘 곳이요, 머리 둘 곳. 예수가 우리의 머리 두실 곳인 줄 믿습니다. 그 예수를 주인 삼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아멘. 우리 합심으로 말씀 붙잡고 합심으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큰 단어입니다.
우리들의 삶을 축복해 주시고 우리들의 생각과 마음을 이끌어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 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우리 이 시간 찬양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
주님 붙들어 주십시오. 아버지 주님 인도해 주십시오. 아버지 인도해 주십시오. 하나님 말씀해 주십시오. 아버지 내 안에 아버지 그 복음이 잠자고 있지 않습니까? 아버지 복음이 막혀져 있지 않습니까? 영적인 눈을 열게 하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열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보게 하소서. 우리 마음에 가라앉아 있는 요동하는 것들을 보게 하시고 깨어서 일어나서 예수 바라보게 하소서. 예수 주인 되게 하소서. 예수가 모든 것 되게 하소서. 예수가 그리스도 되어지고 나의 주인 되어질 때 이 어둠의 바다의 권세는 완전히 무너지며 하나님의 나라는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고백합시다.
이 완전한 응답과 은혜를 누리면서 오늘도 우리는 그 건너편으로 건너가는 오늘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며 우리에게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축복의 통로로 무차별 쓰임받게 될 줄 믿습니다. 역사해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 찬양하게 하시고 또 말씀을 붙잡게 하시며 함께 연합해서 기도할 수 있는 축복된 시간 주신 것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이제 우리 안에 가라앉아 있었던 모든 사단의 통로가 완전히 치유되어지는 시간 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은 바람을 준비하셨고 노를 준비하셨는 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풍랑에서 나의 주인이 바뀌어지는 시간 되게 하시고 예수가 나의 주인이 되어질 때 우리는 건너편으로 건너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